숙제할 때 화면이 커서 전보다 훨씬 좋고 지금 화면이 커지니까 좀 더 보기도 편하고 하이라이트된 단어들도 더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전에 탭에서는 그냥 숙제하고 뭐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그 러닝 포탈이 있으니까 C Learning 들어가서 교과서에 뭐가 있는지도 훑어보고 그리고 이 라이브러리라는 거에 들어가가지고 그 영어 책을 읽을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도 가끔씩 막 읽고 그러면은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버프앱에는 거기 My Vocab에 들어가면은 테스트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그 테스트 기능을 이용해서 vocab 시험을 조금 대비하고 올 수 있고 숙제는 몇 개나 막 언제까지 해야 되고 뭐 그런 게 떠서 엄마가 그걸로도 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거기 오디노트라고 들어가면은 틀린 문제를 확인할 수 있어서 만약에 틀린 거를 복습하고 싶다 하면은 좀 더 확인을 하고 그래서 그 핵심 내용 같은 거를 워크북에 쓴단 말이에요. 워크북에 필기도 하다 보니까 좀 더 열심히 공부하는 느낌도 나고 제가 얼마나 좀 열심히 하고 그런 것도 엄마가 볼 수 있어서 엄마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영어 교육의 혁신? 이제 탭으로도 숙제를 하고 PC로도 숙제하는 약간 인공지능이랑 그 영어 교육이랑 이렇게 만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.